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GAME WORLD입니다. 삼국지 전략판 칠십팔 서버는 제가 속한 무 동맹이 독주를 하고 있거든요. 하북에서 시작해서 관중을 지금 독차지하면서 천하통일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맹주님께서 우리는 외교는 없다라고 선포하시고 나머지 모든 동맹들이 연합해서 우리랑 싸워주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치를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독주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동맹들이 하나하나 차례대로 격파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십삼 일차인데요. 잠시 후면은 공성약지 이벤트가 종료되는데요. 무려 성지를 육십육 개나 먹었습니다. 잠시 후 팔 레벨 대형 성지 서성을 공략하려고 지금 다 집결해 있습니다. 막사 작업도 많이 해놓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오늘 팔 레벨 성지 공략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공성차 두 대로 지원을 나왔는데요. 예, 공성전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섬멸조가 지금 진격을 시작했는데요. 아, 이제 열여섯 부대밖에 안 남았는데요. 섬멸조들이 힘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둔 부대는 다 깎았습니다, 지금. 아, 예, 이제 공성이 시작됐습니다. 병기를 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장관이네요. 병기 부대가 지금 일사불란하게 진격하고 있습니다.
적군 격퇴!
아, 예, 계속해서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서성을 점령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서버 오픈 십삼 일째 만에 레벨 팔 성지 점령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